이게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는 맞죠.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는 맞는데 우리를 구원하는 그 믿음이 뭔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말하면서도 산데만주의 이단, 구원파 이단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러면서도 이단이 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그게 사변적인 믿음이 아니에요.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이걸 믿는 것처럼 그냥 사실을, 어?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단순히 인정하고 믿는 이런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은 바울이 말했잖아요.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다. 그 유대인들은 할례 받아야 천국 간다고 생각했으니까, 구원받는다고 생각했으니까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다. 오직 오직 구원받는 거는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이 말씀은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사랑을 통해서 역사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원어를 제대로 보면 이 말씀은 믿음이, 믿음이 사랑을 통해서 역사한다는 게 아니라 믿음은 사랑을 통해서 드러난다는 거예요. 진짜 믿음은 사랑을 통해서 드러난다는 거예요. 바꿔 말해서 진짜 믿음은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드러난다는 거예요. 진짜 믿음은 자기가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걸 통해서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의 삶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죄와 싸워야 됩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근데 단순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이런 한두 계명과 싸워서 그거를 지키면 말씀대로 사는, 이렇게 여러분 단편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안 돼요. 기독교 믿음은 그런 게 아니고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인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 안에 다른 모든 계명이 다 들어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요한이 말한 것처럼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의 모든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핵심은 개개의 계명들을 지키고, 지키냐 안 지키냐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냐 아니냐, 이웃을 사랑하냐 아니냐, 너는 너 자신만 사랑하는 이기주의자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정말 이웃을 사랑하느냐. 그래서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율법 중에 가장 큰 계명이 그 두 가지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요게 기독교인의 삶이라고요. 요게 기독교인의 삶이에요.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 그거를 깨닫고 그 다음에 여러분, 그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사랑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에 간음하지 않고 도적질하지 않고 살인하지 않고, 믿습니까? 거짓말하지 않고, 요렇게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요렇게 사랑으로 표현되고 사랑으로 나타나는 믿음, 이게 사람을 구원하는 믿음이라고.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은 사변적인 믿음이 아니라 사랑으로 표현되는 믿음, 사랑으로 나타나는 믿음. 우리 번역은 번역을 잘못했어요. 원어에는 그런 게 사랑으로 역사한다는 게 아니고 사랑으로 표현되는 믿음.
사랑으로 드러나는 믿음, 사랑으로 나타나는 믿음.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은 교회 왔다 갔다 그리고 뭐 성경 보고 예배 드리고 막 기도하고 봉사하고 이런 거는 표면이고, 신앙생활은 마음으로 하는 것인데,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습니까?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를 사랑하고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이게 진짜 신앙생활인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냥 안식일도 잘 지키고 막 계명들을 열심히 지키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러잖아요. 나는 다만 너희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는 줄 알았노라 그러잖아요. 나는 다만 너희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는 줄 알았노라. 너희는 회칠한 담이고 평토장한 무덤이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에요. 사랑이 없으면 가짜인 거예요. 이기적이면 가짜인 것이에요. 모든 두려움은 이기심에서 나오는 거예요. 진정한 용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니엘서에도 말하잖아요. 마지막 때 박해가 있는데 여호와를 아는 사람, 여호와를 진짜 사랑하고 깊이 교제하고 아는 사람은 용맹을 발하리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그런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가 뭔지를 바르게 이해해야 돼요. 피상적으로 종교적으로 이해하면 안 돼요. 기독교가 뭔지를 바르게 이해하고 신앙생활이 뭔지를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다 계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르게 이해하고 이기심 버리고 자기 부인하고, 믿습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셔드리고, 그리고 여러분 주님 사랑하고 영혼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고 나라 사랑하고 열방에 있는 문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진짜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 누가 뭐라 그러든 아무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차피 늙고 죽어요. 그건 다 개들이 짓는 거예요. 개들이 짓는 거. 이성 없는 짐승 같은 개들이 짓는 거예요, 여러분. 응? 진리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여러분, 개들이 뭘 거룩한 걸 알아요? 여러분, 돼지가 뭐 진주의 가치를 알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건 개들이 짓는 거니까 그런 거 우리가 신경 쓸 필요 없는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청렴하고 주님께 청렴하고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고 영혼 사랑하고 그렇게 살다가 주의 일 열심히 하고 하늘에 상급 쌓고 주님 앞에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가면 그 밥전수 목사님 간증에도 딱 하나 물어본대잖아. 너 사랑하는 법을 배웠느냐? 그거 보면 그냥 진짜인지 가짜인지 드러나는 거야. 넌 이기적인 삶을 살았어? 넌 너를 위해 살았어? 아니면 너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위해 살았어? 너 아니면 영혼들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위해 살았어? 요거면 그냥 진짜인지 가짜인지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뿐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은 다른 믿음은 없기 때문에, 믿습니까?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뿐이기 때문에 요거면 다 결정되는 것이에요. 이 초점을 잃지 말고 주님 사랑하고 영혼 사랑하고 끝까지 변치 않고 살아가는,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고 사랑이 식어지지 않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